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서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, 네, 저는 이번에 채널명을 바꾼 이에입니다.
오케이. 예. 예.
자, 일단은 야, 빨리 와. 드라마.
어.
저희 오랜만이죠? 예. 저희 컴퓨터 이번에 고치고 가가지고.
아니요. 나 왜,
왜, 왜, 뭔 일인데, 뭔 일인데.
나 왜, 다, 다른 걸 왜 준비했어?
<laughs> 너 뭔데? 어, 뭐야!
음.
어, 날아가요. 너 왜 스프링이야?
좀, 몰라.
일로 와. 어디가, 어디가.
승마는,
얘 왜 안 맞아?
뭐, 누구보다 빨리 남들과는 다르게. 예? 으아. 오케이. 누구보다 다르게 남들보다, 아! 아!
하하하. 너,
어, 뭐야, 나. Oh my God!
뭔데?
오 my. 아! 아, 미. 아, 이, 개.
아, 어, 어!
예! 오케이. 아, 제가 막 다쳤어.
어.
아, 화나네.
나 버스가 맞, 버스에 맞았어. 근데 너가 죽인 거로 나오는데?
그래?
응. 아, 뭐 쓰지?
아. 아, 우와. 아, 너.
아, 아, 뭐 쓰지?
아, 아, 벌써. 아, 벌. 아, 미친 거.
아, 이거 써야겠다.
내가 신정했는데, 뒤에 있어.
육각형. 어? 육각형.
아!
에, 도망가, 도망가.
음.
핵사고.
아,
안녕? 나는 평범한 핵사야.
어쩌라고.
핵이 아니고 그냥 핵사야.
핵사는 죽어야 돼. 애들이 나보고 나를 자꾸 카페해.
얘들 지금, 이 사람들 지금 채도 안 치는데?
화나네. 아니, 이 사람들 나를 자꾸 카페한다고.
아, 그래?
우와. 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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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하하, 떨어지, 지금 끝까지 떨어지시지.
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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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게 안 뜨네? 돌아가야지.
오케이, 이걸로 가자.
아, 안 돼. 어디?
야, 나 스코브 좀 도와줄 수 있냐? 유럼아. 왜?
내가 마스가 도와줄게.
아, 마스터리 한 개나 도와줘가지고. 마스터리 한 개나 도와줘가지고 그래? 아, 뭔 소리야. 일단은 한 개는 버티는 거지.
아, 못했어.
어쨌든 그 버티는 게 그거 그 오토 돌린 곳으로 가는 게 네 도움이긴 하잖아.
그런가?
어쨌 그런데 그거 간 거를 어차피 내, 니, 니가 하지 않고 내가 니, 니 계정으로 들어가가지고 한 거잖아. 그러니까 니 도움 안 들어갔지.
아니.
응. 아, 저 모티스임, 모티스, 모티스. 아, 저 종소리 저거 모티스임.
그래?
어.
무기? 너 무기 사용했지? 아, 진짜. 우와. 영.
뭐야, 저 소리.
아, 그냥 가까이 가서 그냥, 그냥, 그냥 그거네. 이영. 얘들아, 나 이상하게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마라. 안 돼.
<laughs> 탈 거면 타.
<laughs> 으아!
내쫓아지.
이게 바로 비밀이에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이제요. 무기 안 돼. 나, 나 왜 살았냐 이거 렉백. 아, 이거. 순간
뭐야, 저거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날려버려.
何？
아니? 어.
헥사곤이 깨졌다.
형, 잠만, 나 십오 퍼센트에서 충전해야 되는데.
그래? 아, 야, 야, 그러면 영상 못 찍어.
그래?
그래도 기다려, 오케이?
어. 형아 보내줘.
어. 야, 그런데,
어.
그, 우리가 영상 찍기 전에 뭐라, 뭐라 했었더라?
이 너무 쉽다, 이거.
어?
힘내라 힘이
아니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, 그, 아니, 아니, 아까 그 삭제된 영상.
그냥 안녕하세요. 전 순한 남자입니다. 이거 봐.
아니, 아니, 그거 처음에 이거, 그거 영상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찍었던 거.
어? 아이큐.
그래?
어, 오케이. We going down. 이 자식 초보 같은 놈. 나한테 공격.
바이바이.
쉣. 오케이. 머리 작살내버려. 아, 씨. 작살내버려. 애들 지금 어리둥절하죠? 어?
아니, 챗 안 치는데?
아니, 아니, 지금 머리 잃어서. 오씨. 어, oh my head, oh my god. 이러고 있다고?
아니, 챗 안 친다고.
아, 챗 말고. 아, 실제로. 오, 골든이 날 살렸다.
그런 애들이 있을 걸?
없을 것 같나?
없을 거야.
왜?
그런 놈, 그런 애들 없어. 보통.
어, 안 돼. Oh my shit!
<laughs>
아, 아니, 형.
응?
애들 지금 어리둥절해.
그래?
게임 내에서.
그래? 뭐야? 타임슬립. 아, 뭐하지? 뭐하지? 뭐하지?
You got mail.
You got that.
너는 신, 물.
아니, 그 가지, 그 가지냐고.
애들 머리가, 애들 그냥 멈춰있는데 머리 따위에.
그래?
어, 아니, 몰라.
나도 노고프 써야지.
반항한 그, 아, 나.
お前はもう
으어!
저리가, 어, 뭐야.
내 머리!
Oh, my head.
형!
아, 이거, 그거. 그 도어즈의 그거 제이슨 아님, 이거? 맞지? Oh, my head. My head is gone.
이 자식아.
이거 그 제이슨이 그거, 홀리 그거, 홀리 수류탄으로 죽었을 때.
하하하. 자손이. 아, 잠깐만.
뭐야, 얘?
자손이가 아니지 않나?
제이슨, 제이슨.
제이슨이 아닌 제프 더 킬러잖아.
아, 맞네. <laughs> 제프 더 킬러.
<laughs> 제프 더 킬러를 지금 자손이라.
제이슨이라고 자손이야.
자손이가 제이슨이야. 무슨 한국 사람이 자손이를 제이, 아, 제, 제이슨을 자손이라고 불러.
음.
저리.
어, 내, oh my head.
야, 나 전염병 얻음.
나도 일단 oh my head. 어.
그만해.
Oh my.
Oh, my hair. My hair.
어, 내 머리.
어, 살려줘. 내 머리. 내 머리.
아니, 이 머리.
내 머리가 사라졌어.
이 자식아.
어,
난 뮤지컬 플레이어.
내 머리가 사라졌어?
내 난, 우와.
머리가 사라져라, 머리.
왜? 어, 내가 이겼다.
어, 나 떨어졌어.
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
과연? 너 어딨냐?
야, 나. 내가 이겼어.
어, 뭐야. 일로와.
형, 나 노버프 진짜. 나 애들 머리 연쇄 머리.
방금. 어, 안녕.
아우, I'm like it.
야, 너 몇 퍼냐, 지금 폰?
십이 퍼.
그래, 한 십 퍼 정도 되면은 오프닝 하자.
이 자식들아, 머리를 잘라봐야지 알지, 내가. 못 때렸어?
어, 때렸다, 왜?
이 going down, down, down in the golden. 가라비. 어?
가리비.
가리, 가리비 먹고 싶어요. 어?
아, 이 자식아.
안돼!
내가 가강전을 잘했던 이유다, 이건.
가라비. 가라비 먹고.
내 가강전을 잘했던 이유가 이거, 아까 그거임.
You got the mail.
You got 메인데 돈은 없어. 나 왜 캐릭터가 회색임?
이거는 형아가 머리를.
어, 뭐야, 이제 돌아왔다.
아, 뭐야, 뭐야.
You got the way. 왜 롤폰 뭐야?
걔 십 퍼다.
자, 이것만 한 대 때리고.
뒤져봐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에이.
일단 죽어.
요, 일단
일단 충전해줘.
자, 일단 뜯고 나와. 안녕 가세요. 안녕 가세요.
님 가세요.
저희는, 저희는 팀 이 층이었습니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네, 그럼 수고.